됐다. 야, 오늘 땡빛이다. 야. <laughs> 자, 안녕하십니까, 대포붕어입니다. 자, 오늘은 조금 규모가 있는 저수지로 다고 보시면 됩니다. 밀양골입니다. 밀양골이고, 저수율이 물이 좀 어느 정도 빠진 상태입니다. 빠진 상태고, 저번에 비 와서 이제 수위가 좀 찼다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자, 오늘 이곳에서 또 화이팅해서 사이즈 좋은 거 잡을란가 모르겠는데 일단은 최선을 다해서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하고 시작합시다. 자, 화이팅! <laughs> 자, 앉읍시다. 야, 이게 땡볕이기 때문에 와, 정말 장난 아니다. 예, 앉읍시다. 이제. 예, 포인트는 지금 제 포인트가 이제 말풀 포인트죠. 예, 연안에 이제 말풀이 빼곡하고, 수위가 이제 빠졌다가 요번 비로 이제 수위가 좀 어느 정도 찾는, 예, 그런 상태입니다. 아마 붕어가 아마 회복기 정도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리고 지금 마름이 지금 빡빡하게 올라와 있기 때문에 일단은 바닥이 관건인 것 같아요. 자, 좌측은 수심이 한 1m 20 정도, 중앙도 똑같고 뭐 거의 이제 우측이 1m 50 정도 나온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연 포켓을 골라서 이제 찌를 세워놨다 보시면 됩니다. 뭐 길고 짧고 굵기가 뭐 길이가 문제가 아니고, 일단 자연 포켓 그대로 일단 넣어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고 이제 이래 보면은 저 긴대 세대 부분만 저기 이제 덤성덤성 나 있죠. 예. 대략 제가 낚시를 해보면은 빡빡한데 좀 덤성덤성 나 있는데 저기가 거의 먹이 활동을 하는 곳이라 보시면 돼요. 예. 제가 해보니까 뭐 되게 그렇더라고. 저쪽에서 입질이 제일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아마 오늘도 아마 입질 들어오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대 요렇게 여섯 대 기준으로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생각에는. 마름이 많으면은, 예, 많은 데서 어느 정도 이제 좀 덤성덤성 나 있는데 고기가, 예, 마른 밭에는 포인트라고 보시면 돼요. 예, 제가 해보니까 제가 낚시를 좀 더 많이 안 해봤겠습니까? 그죠? 예, 고기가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자, 일단은 저녁부터, 예, 촬영을 하는 걸 하고, 아, 정말 너무 땡볕이다 지금. 그렇게 진행을 합시다. 아, 미끼야. 미끼는 깜빡했다. 또 요거도 먹을 뻔했다. 예, 미끼는, 예, 제 늘 쓰는 거 부두리에 있었죠. 예, 그러고 신상품 옷가기 오늘 요걸 두 개 믹스할 겁니다. 요렇게 쓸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온 국민이 잘 쓰는, 예, 국민 밑밥. 예, 요 밑밥은 지금 펴놓은 상태입니다. 아, 나오겠나 싶은데 일단은 고기는 뭐 라이징을 하고 노옵니다. 노는데 뭐 일단은 물이 안 빠져야 됩니다. 예, 일단 그게 제일 걱정이 되네요. 자, 밤부터 촬영합시다. 그렇다. 우와, 우와, 수초가 맞다. 나온나? 자, 나옵니다. 자, 제대로 걸리는데, 하나, 둘, 셋, 우씨. 자, 초중에 한 마리 나오네. 몸통 찢네. 꼭 좋습니다. 월척 정도 되겠습니다. 한 32, 3. 예. 지금 낚시하시는 분이 좀 있어가지고, 예. 일단 조명 끄고 <laughs> 사이즈 잽시다. 예. 자, 사이즈 오케이. 자, 고기 좋습니다. 야, 야, 그냥 월척 정도 안 되겠나 싶네요. 예. 자, 0, 예, 딱 월척입니다. 자, 월척, 너 들어가 있어. 으아, 으아, 나온다, 나온다. 자, 나옵니다. 어따. 좋아, 좋아. 몸통 찌는 찌올림. 좋아. 자, 밤낮타가 지금 나옵니다. 야.
사이즈는, 어우, 너무 사이즈 좋네요. 자, 우와. 이것도 30 한 1, 2년 정도 안 되겠나 싶네. 자, 고기 좋습니다. 예, 사이즈 오케이. 예, 빨리 조명 꺼야 되겠습니다. 낚시하시는 사람 많아가지고. 자, 조명 끄고 사이즈 재겠습니다. 자, 미끼 그루테. <laughs> 예, 수심 1m 20. 예. 자, 여기까지 하고 끄겠습니다. 아직 상처가 조금 있죠. 예, 회복기 붕어. 자, 0. 34 정도 나오네. 자, 34 정도 되는 거. 자, 34. 뭐, 들어가 있어. 그렇다. 야, 박았냐? 나와라, 나와라. 수트 속이 팀 씀씀한데. 아, 씨알이 생각보다 안 크네. 야, 새끼 이거. 나옵니다. 야. 오, 새끼. 오. 오, 고기 좋다. 야. 말하면 부수고, 예, 최고 좋은 놈 하나 나왔네. 자, <laughs> 고기 좋습니다. 요것도 월척 정도 되겠네요. 예, 자, 사이즈, 예, 사이즈 오케이. 야, 참. 초저녁에 그 입질 하고 꼼짝 안 하다가 지금 새벽 한 4시 조금 넘었습니다. 야, 이제 나오네. <laughs> 좀 일찍 나오지, 이놈의 새끼가. 아, 그거 최고 좋다, 진짜. 자, 요거는 이제 새로 나온, 예, 억새찌, 예, 3호, 예, 억새 2.5에 목줄 억새 2호입니다. <laughs> 자, 사이즈 한번 재봅시다. 최고가 진짜 마음에 듭니다. 최고가. 오. 자, 0. 예, 요건 30, 30, 뭐 한 2, 3 정도 되겠네요. 32, 3 정도. 최고가, 와, 정말 좋습니다. 월척, 넣어. 들어가 있어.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 Let me hold your hand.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
자, 아침장 지금 봐야 되는데 상황이 안 좋네요. 물 빠집니다. <laughs> 아, 오늘 날이 장날이네. 아, 요거 물 안 빠졌으면 고기 좀 더 잡을 수 있었지 싶은데 좀 아쉽네요. 자, 요 다음 편에는 이제 저수지 가려서 가야 되죠. 물 안 빠지는 저수지 아니면 수로권으로 이렇게 이제 출조해서 촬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항상 안전 부탁드리면서 다음 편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요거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그대로 해서 방생합시다. 자, 보면 좋습니다. <laughs> 자, 방생하겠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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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